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한라 IR 담당자 석효진 프로입니다. 한라 홈페이지 투자 IR 정보에 게재되어 있는 2021년 2분기 경영실적 프레젠테이션 파일을 바탕으로 실적 및 경영 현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동 자료는 내부 결산 자료이므로 향후 외부 감사인의 검토 결과에 따라 변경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진행 순서는 2021년 2분기 연결실적, 주택사업, 자회사, 신사업 현황 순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2분기 연결실적입니다. 2분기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13.7% 감소한 3,538억 원을 기록하였고, 원가율은 도심지 건축 현장의 준공 일회성 비용으로 인해 89.5%를 기록하며 전년 동기 대비 1.8%포인트 상승하였습니다. 날씨 등의 영향으로 일부 현장에서 공사가 지연된 점이 매출 감소로 이어졌습니다. 또한 일회성 비용 발생으로 2분기 원가율이 상승하였지만 1분기 실적이 사업 계획을 초과 달성했던 만큼 반기 누적 기준으로는 당초 회사가 계획했던 매출과 영업이익을 모두 상회하였습니다. 당사는 개발사업 등 고수익 사업에 집중하고 리스크 통제에 힘써서 추가적인 원가 개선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원가율 상승 영향으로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각각 36.5%, 14.2% 감소하였습니다. 2분기 판관비율은 5.3%를 기록하며 전년 동기 대비 0.1%포인트 증가하였고, 2분기 영업이익은 185억 원, 영업이익률은 5.2%를 기록했습니다. 순이익은 147억 원, 순이익률은 전년 동기와 같은 수준인 4.2%를 기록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률은 감소하였지만 순이익률이 비슷한 이유는 조달금리 인하에 따른 이자비용 감소에 기인합니다. 올 2분기 이자비용은 약 66억 원 발생하였고, 전년 동기 대비 약 13억 원 감소하였습니다. 올해 2분기 신용등급 상승으로 인한 추가적인 조달금리 인하가 기대됩니다. 2021년 2분기 연결차입금은 4,736억 원으로 전년 대비 746억 원 감소했고, 부채비율은 302.1%를 기록하며 전년 대비 39.8%포인트 감소했습니다.
2분기에는 비상교육 사업 건축공사, 김해 내덕지구 공동주택공사 등을 수주하며 2분기 신규 수주 금액은 3,048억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하반기에도 활발한 영업활동을 통해 올해 신규 수주 계획을 달성할 수 있도록 전사적으로 힘쓰겠습니다. 다음은 향후 매출을 가늠할 수 있는 수주잔고입니다. 건설 부문 매출은 수주잔고를 바탕으로 발생하기 때문에 잔고 증가세는 회사의 성장에 긍정적인 시그널입니다. 2021년 2분기 건설 부문 수주잔고는 약 3조 9천억 원으로 2017년 이후 수주잔고 증가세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당사는 사업 수익성과 안정성을 고려하여 자체사업, 정비사업, 지역주택조합사업 비중을 균형 있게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도급사업 대비 고수익성이 기대되는 자체사업은 현재 경기도 양평, 부천, 이천, 그리고 인천광역시에서 진행 또는 준비하고 있으며, 당사의 개발사업 역량을 집중하여 추가 사업을 지속 발굴할 것입니다. 조합원의 확보로 비교적 안정적인 사업 진행이 가능한 정비사업과 지역주택조합사업의 비중도 꾸준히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일부 사업장의 인허가 지연, 정비사업의 이주 일정 지연 등으로 올해 분양계획 세대수를 약 8,000세대로 조정하였습니다. 2022년도에는 올해 분양이 이연된 사업장을 합쳐서 약 7,000에서 8,000세대의 분양 물량을 확보하였고, 올해 남은 기간 동안 신규 수주 활동을 통해 추가적으로 확보할 예정입니다. 매출이 분양보다 일반적으로 1년에서 2년 후행하는 걸 감안하였을 때 올해와 내년에 걸쳐 분양 및 착공하는 사업장들의 매출은 2022년도부터 본격화되어 향후 상승세를 이어갈 것으로 전망됩니다. 계획 분양 세대수에는 도급계약 체결 또는 MOU 체결 등 확보 물량이 포함되어 있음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당사의 주택사업 사업 전략은 2020년 4분기 및 2021년 1분기 실적 영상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고, 진행 예정 사업장 상세 현황은 한라 홈페이지 투자 IR 정보에 게재되어 있는 2021년 2분기 경영실적 프레젠테이션 파일 10페이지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주요 자회사 현황입니다. 첫째, 동탄에서 물류단지를 개발하고 성공적으로 A, B, C블록을 매각시킨 한라GLS는 D1블록 개발 계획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둘째, 작년부터 대중제로 전환하여 여주에서 골프장을 운영하고 있는 한라세라지오는 올해 반기까지 약 30억 원의 순이익을 기록하였고, 7월 13일에 공시한 바와 같이 골프장 운영 관련 영업자산 일체를 스톤브릿지 모멘텀 전문투자형 사모부동산투자신탁의 신탁업자인 신한은행에 1,530억 원에 매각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셋째, 목포신항만 운영은 항만시설의 위탁관리 및 운영, 항만운송, 하역 업무 등을 통해 안정적인 매출과 이익을 시현하고 있으며, 올해 반기까지 약 11억 원의 순이익을 기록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라가 100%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한라OMS는 2007년에 설립된 회사입니다. 동사는 폐기물 소각시설, 폐수처리시설, 완충저류시설 등 환경오염 방지시설에 대해 설계, 시공, 운영에 이르는 토탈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2020년에는 매출 498억 원, 당기순이익 16억 원을 기록하며 흑자 전환에 성공하였습니다. 작년부터 고위험 프로젝트들이 대부분 정리되었고, 안정성 및 수익성이 검증된 사업 위주로 참여한 결과입니다. 한라OMS는 주력 사업에 집중할 뿐 아니라 친환경 에너지 사업 발굴로 신성장 동력을 확보할 계획입니다. 건설 부문과 자회사의 안정적 실적을 바탕으로 펀더멘털을 강화하고 신성장 동력을 확보하여 중장기 혁신성장의 토대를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2020년 이후 당기순이익 증가에 따른 이익잉여금 증가, 서울대학교 시흥캠퍼스 공정 진행에 따른 배곧신도시 SPC의 분양수익금 감소 등의 이유로 연결부채비율이 큰 폭 감소하였습니다. 2019년 이후 자체사업용지 매입, 신사업 관련 투자금 지출 등으로 투자현금흐름 유출이 발생하였고, 총 차입금은 5천억 원 내외 규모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당사는 안정적인 영업실적과 사업 포트폴리오, 재무구조 개선세 등을 신용평가기관으로부터 인정받아 2021년 5월 신용등급이 BBB0에서 BBB+로 한 단계 상향되었습니다. 신용등급 상향으로 수주 역량이 더욱 강화되고 금융비용이 절감된 것으로 기대됩니다.
당사는 급속하게 변화하는 건설 환경 내에서 변화와 혁신을 주도하고 신성장 동력을 확보하기 위한 목적으로 신사업을 적극 추진하고 있습니다. 올해 3월 CL 바이아웃 제1호 사모투자합자회사에 총 340억 원을 투자하기로 결정하였고, 6월 말 기준으로 314억 5천만 원을 출자하였습니다. 동 펀드는 한국자산평가 보통주 964,073주를 보유하고 있고, 6월 말 기준 지분율은 84.3%입니다. 작년 12월에는 에어레인에 30억 원을 출자하기로 결정하였고, 에어레인은 질소가스 모듈의 지속적인 매출 발생과 국내 탄소포집 사업에서의 성장이 기대되는 회사입니다. 신사업 투자 현황의 더 자세한 내용은 당사 홈페이지 투자 IR 정보에서 2020년 경영실적과 2021년 1분기 경영실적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당사는 철저한 사업장 관리와 리스크 통제를 통해 올해 사업계획을 달성할 수 있도록 힘쓰겠습니다. 2021년 2분기 확정실적은 외부감사인 검토 완료 후 공시될 반기보고서를 통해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